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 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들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 부수셔서 여러분의 발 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 쓰는 나 더디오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나와 온 교회를 잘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 도시의 재무관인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로 여러분을 능히 튼튼히 세워주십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 두셨던 비밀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 비밀이 지금은 예언자들의 글로 환히 공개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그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한 분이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은 마지막 권면과 인사입니다. 바울은 또다시 권면하기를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들을 경계하라고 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배를 섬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는 육신의 배를 말하는 것이기는 한데 풍자적인 표현입니다. 사리사욕을 채워서 자신의 입속을 채워나가는 것을 자기 배를 섬긴다고 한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로마 교인들의 순종이 모든 사람들에게 소문이 났다며 칭찬하고 기뻐합니다.
선한 일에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개역 개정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했습니다. 평화의 하나님이 곧 사탄을 쳐 부수셔서 그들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의 동역자 디모데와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를 소개하고 이 편지를 받아쓰는 더디오, 바울과 온 교회를 잘 돌보아주는 가이오와 도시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가 소개됩니다. 끝으로 하나님께서 이 복음 선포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튼튼히 세워주시며 감추어진 비밀을 계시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 비밀이 예언자들의 글로 공개되고 하나님의 명을 따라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 비밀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선한 일을 슬기롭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서양의 속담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 줍니다. 처음부터 나쁜 의도, 나쁜 생각으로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좋은 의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악한 일이 되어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이야기가 생겨난 듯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한 일에 슬기로워야 한다는 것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선한 일, 옳은 일을 하려고 해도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지난 주일 추수감사주일을 드리고 성도님들이 헌물하신 과일과 쌀을 지역사회에 흘려보냈습니다. 그 일 자체야 좋은 일, 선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지혜롭게 하지 못해서 생색이나 내려고 한다면, 전달하는 과정에서 불협화음이 생긴다면, 또는 받는 분들에게 불쾌감을 준다면 결국 그건 선한 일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면서 선한 일을 너무 안일하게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그럴수록 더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악한 일을 순진하게 대하고 있습니까? 반면에 악한 일에는 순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개역 개정은 미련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의미하는 것은 순진한 사람이 되어서 쉽게 당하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것보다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악한 일에 무뎌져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뜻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얼마든지 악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렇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에도 그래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순진하다 또는 미련하다는 뜻은 좀 더 겸손해야 한다는 뜻이며 악한 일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한다고 해서 악한 영에 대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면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가령 악령이 역사하니까 마치 악귀가 나에게 붙어 있다고 여긴다든지 나에게는 이렇게 귀신이 역사한다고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악한 일들에 대해서 너무 잘 의식하면서 그를 넘어서고 성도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총과 선한 의지는 오히려 무뎌져 있는 것이지요. 사람은 원래 내가 집중하는 것에 영향을 받습니다. 선과 악이 공존한다면 우리가 악에 대해서 분명히 인식은 하되 악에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선에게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잘 모르는 사람, 어린 사람을 순진하다고 합니다. 악에 대해서는 너무 알려고 하지도 말고 더 깊이 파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그럴 시간에 선에 대해 더 알고 더 깊이 파시기 바랍니다. 악에 대해서는 어른처럼 맞대응을 하지 말고 어린아이처럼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이른 대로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원합니다. 선한 일을 계획하고 감당할 때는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슬기롭게 감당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선한 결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악한 일에는 지혜로운 척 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도 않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게 하옵소서. 악한 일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시달리게 한다 해도 거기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